안녕하세요. 물리학1 빛과 파동을 담당하는 임양택 선생님입니다. 파동의 간섭을 공부하던 시절 우리는 빛의 정체에 대한 논쟁을 접했습니다. 빛이 입자라고 주장하던 과학자의 대표는 뉴턴이었습니다. 빛이 파동이라고 주장하던 과학자의 대표는 하위헌스였습니다. 19세기 토마스 영은 빛의 간섭 현상을 실험으로 증명하였습니다. 또 맥스웰은 빛이 전기장과 자기장이 진동하는 파동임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빛이 파동이라는 주장이 압도적인 우위를 가져가게 됩니다. 하지만 빛의 파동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로 광전효과입니다. 이 광전효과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다시 빛의 입자성이 두각을 드러냅니다. 오늘의 수업의 주제는 바로 이 빛의 입자성과 광전효과입니다. 광전효과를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음전하로 대전된 검전기 위에 자외선 등을 비춰봅시다. 어떻게 되나요? 금속박이 오므라듭니다. 금속판 표면에서 전자가 튀어나와 음전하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금속 표면에 빛을 비추었을 때 전자가 튀어나오는 현상을 광전효과라 합니다. 이때 튀어나온 전자를 광전자라 부릅니다. 광전효과 실험 결과에는 기존의 파동설로 설명되지 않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녹색과 파란빛을 금속판에 비출 때 전자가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빨간빛을 비출 때는 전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광전자의 방출 여부는 빛의 진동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특정 진동수 이상의 빛을 비추었을 때만 전자가 방출됩니다. 우리는 이 진동수를 문턱 진동수라 부릅니다. 문턱 진동수는 금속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에서 문턱 진동수는 녹색에 해당하는 진동수보다 낮고 빨강에 해당하는 진동수보다는 높습니다. 만약 빛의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 작다면 빛의 세기를 아무리 늘려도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습니다. 빛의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 크면 빛의 세기가 아무리 약해도 비추는 즉시 광전자가 방출됩니다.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방출되는 광전자의 수도 증가합니다. 비춰주는 빛의 진동수가 커지면 방출되는 광전자의 평균 속력이 커집니다. 빛이 파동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던 19세기 말의 과학자들은 이러한 실험 결과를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역대급 월클 천재가 나타나 문제를 해결해버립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1905년 아인슈타인은 광양자설에 대한 논문을 발표하며 광자효과 현상을 설명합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빛은 불연속적인 에너지를 갖는 에너지 입자의 흐름입니다. 이 입자의 이름은 광자, 영어로는 포톤입니다. 광자 하나의 에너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E는 에너지, F는 진동수입니다. H는 플랑크 상수로 막스 플랑크가 흑체 복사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도입한 개념입니다. 값은 약 6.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4제곱 줄 곱하기 세크입니다. 광전 효과를 해석하기 위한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광자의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합니다. 즉, 진동수가 큰 빛은 광자의 에너지도 큽니다. 광양자설에 의하면 광전효과는 광자와 전자의 충돌입니다. 충돌 과정에서 광자는 전자에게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전자들은 현재 구덩이 밑 지하에 갇혀 있습니다. 전자들은 구덩이를 빠져나와 바깥 세상을 즐기고 싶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짧아 스스로 올라갈 순 없습니다. 이때 돈을 밝히는 새 한 마리가 나타나 8,000원을 지불하면 바깥 세상으로 올려준다고 합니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하지만 어떤 전자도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하늘에서 지폐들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자가 지폐를 얻진 못하고 얻은 전자도 지폐를 하나씩만 얻었습니다. 1,000원을 주운 전자는 새한테 그냥 무시를 당했습니다. 5,000원을 주운 전자는 새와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바깥 세상에 나가면 나머지 돈 3,000원을 준다고요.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새는 현금만 받고 외상은 받지 않았거든요. 10,000원을 주운 전자와 5,000원을 주운 전자는 새의 도움을 받아 구덩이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둘은 뭐가 달랐을까요? 맞습니다. 남는 돈이 다릅니다. 10,000원을 주운 전자는 8,000원을 지불하고 2,000원이 남았습니다. 국밥 하나도 못 사먹을 돈이죠. 50,000원을 주운 전자는 42,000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국밥도 사먹고 바깥 세상에 필요한 물건을 사며 flex를 즐겼습니다. 지폐는 광자가 전자에게 전달하는 에너지입니다. 여기에서 8,000원 이상의 돈이 있어야 전자가 바깥 세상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즉 8,000원은 전자가 금속의 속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입니다. 이를 일함수라 부릅니다. 참고로 문턱 진동수에 플랑크 상수를 곱하면 일함수가 나옵니다. 전자에게 남은 돈 2,000원, 42,000원도 각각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에너지는 주로 방출된 전자들의 운동에너지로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광전효과를 해석하겠습니다. 전자가 금속에서 튀어나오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최소값은 1함수이고 금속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빛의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 작다면 광자가 전달에게 전달하는 에너지는 1함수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전자가 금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빛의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보다 크다면 광자가 전자에게 전달하는 에너지가 1함수보다 큽니다. 그래서 전자가 금속에서 방출될 수 있습니다. 이때 빛의 진동수가 클수록 방출되는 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가 커집니다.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광자의 수도 증가합니다. 당연히 방출되는 전자의 수도 증가합니다. 이렇게 빛의 입자성을 활용하면 광전효과를 명쾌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 빛의 세기를 점점 줄여가며 사진 필름에 맺히는 상을 관찰하거나 컴프턴 산란 실험을 통해 빛이 입자처럼 행동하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섭, 회절 현상은 파동이 아니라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빛의 성질은 하나가 아닙니다. 빛은 입자성과 파동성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빛의 이중성이라 부릅니다. 광전 효과가 발생하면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빛의 양을 측정하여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센서, 빛을 활용한 발전, 심지어 디지털 카메라에도 광전효과 현상을 활용합니다. 이러한 장치들의 핵심 부품인 광다이오드에 대해 알아봅시다. 다이오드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시켜 만듭니다. 다이오드에 빛을 쬐어줍니다. 광자의 에너지가 띠 간격보다 크다면 전자는 광자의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그리고 원자가 띠에서 전도띠로 전이합니다. 그럼 원자가 띠에는 남는 공간이 생기는데 여기를 양공이라 부릅니다. 이렇게 전자와 양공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전자와 양공은 각각 접합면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양공이 모인 P형 반도체의 끝부분은 양전하를 띱니다. 전자가 모인 N형 반도체의 끝부분은 음전하를 띱니다. 따라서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실험 시간에 사용한 LED도 다이오드의 일종입니다. LED에 빛을 쪼여준다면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직접 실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빛의 세기가 증가한다면 전자 양공의 수가 증가하므로 전류의 세기도 증가합니다. 바로 빛의 세기를 측정하는 센서의 원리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학습지에 빈칸을 채워보며 꼭 복습을 합시다. 빛의 이중성이 무엇인지, 광전효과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꼭 이해해야 합니다. 예제로 제시된 문제들도 한번 도전해봅시다.